그 위장이혼도 결국 이혼이거든요. 그 섣불리 하면은 정말 큰일 납니다. 안녕하세요. 법률사무소 진리대표 변호사 최석호입니다. 위장이혼이란 단어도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서류상 이혼이라고도 하는데 말 그대로 서류상으로만 이혼을 하고 평상시처럼 한 집에 같이 살기도 하고 아니면 따로 살아도 자주 만나기도 하면서 한마디로 생활 패턴을 같이 가져가는 그런 경우도 있죠. 어차피 이렇게 지낼 거 왜 위장이혼을 하나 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는데, 주로 세금 폭탄을 피하기 위해서, 청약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서, 아니면 파산을 하기 위해서, 정말 나쁜 경우지만은 나는 정말 이혼하고 싶은데 이혼을 할 생각이 없는 배우자를 속이기 위해서 위장이혼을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. 우선 위장이혼을 가장 많이 하는 사유로는 그 세금을 피하기 위한 경우가 있는데요. 이제 피하려는 세금으로는 종합부동산세, 가산세, 증여세, 양도세 등등 있겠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남편, 아내, 자녀가 있는 한 가구에 이제 두 개의 주택이 있다고 가정을 한다면은 종부세가 좀 많이 나오게 되겠죠. 그래서 위장이혼을 하고 한 채는 아내가, 한 채는 남편이 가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결국 1세대 1주택을 가진 세대가 두 세대가 나오기 때문에 둘 다 세금이 나오지 않게 되겠죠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종부세 등에 대해서 위장이혼으로 대응을 하는 경우가 많아지는 거고요. 개인회생이나 파산 같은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서는 배우자의 재산을 이제 본인의 재산으로 간주를 해가지고 파산을 할 때 감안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파산이나 회생을 신청하기 전에 배우자한테 재산을 넘기고 이혼을 통해서 나 홀로인 상황으로 재산이 없는 상태에서 파산 신청을 하는 경우도 많았죠. 근데 그때는 위장이혼도 결국 이혼에 해당하기 때문에 파산 신청이 예전에는 가능했다고 합니다. 근데 이제는 위장이혼을 한 경우에 그게 걸린다 라고 하면은 그 배우자의 재산 역시 그 배우자의 재산으로 보기 때문에 그냥 이혼했으니 파산을 그냥 쉽게 하면 되겠다 라는 시절은 이제 지나갔죠. 그러니까 국세청에서 정말 까다롭고 집요하게 추적을 하기 때문에 이제는 요걸 피하는 게 쉽진 않아 보입니다. 그러다가 만약에 걸렸다, 그때는 꼼수를 쓴 만큼 경우에 따라서는 가산금까지 붙어가지고 더 많은 세금을 내게 될 수도 있으니까 주의를 하셔야겠죠. 그리고 또 이제 위장이혼을 하는 경우 중에 하나로 요즘 내 집 마련이 어려우니까 청약을 할 경우에도 위장이혼 상태에서 도전하는 경우도 많아졌죠.
그러니까 한마디로 배우자랑 위장이혼을 하고 주택 청약을 넣어가지고 당첨되었는데 알고 보니 위장이혼했다는 게 걸렸다 라고 한다면은 그때는 청약은 당연히 취소가 될 것이고요. 또 앞으로 10년 동안 청약을 넣을 수 있는 자격이 중단되는 등 좀 이제 꼼수 쓰다가 괜히 좀 더 큰 불이익을 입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괜히 또 꼼수 쓰다가 걸리고, 또 괜히 걸리기 전까지는 조마조마해지고, 또 걸린 후에는 세금 폭탄을 맞는다거나 주택 청약을 장기간 넣을 수 없는 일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괜히 후회할 수 있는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정말 얘기하기는 좀 싫지만은 생각보다 많이 발생하는 경우, 배우자는 이혼을 거부하는데 나는 이혼을 하고 싶다. 이때 배우자를 속여서 위장 이혼을 제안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사업이 힘들다던가 아니면 우리 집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는 위장 이혼을 해야 한다, 나중에 다시 합치자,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양쪽이 위장이혼이라고 합의를 했기 때문에 이혼을 해도 문제 없겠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그냥 이혼하면 끝입니다. 혼인관계가 완벽히 서류상으로 정리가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위장이혼도 결국 법적으로는 이혼이기 때문에, 그러니까 어떠한 이유라고 해도 일단 상대방이 이혼을 하자라고 하면은 먼저 의심을 해보는 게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. 이렇게 쭉 설명을 드려봤는데 위장이혼을 했을 때 장점은 하나도 없는 것 같죠? 그러니까 괜히 양심에 찔리는 행동으로 매일 밤 잠을 못 이루는 생활을 하지 마시고 합법적으로 양심을 지키면서 지내는 게 중요하다는 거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위장이혼을 하는 이유와 그 위장이혼을 했을 때의 결과를 말씀드려봤는데요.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